네, 여러분 안녕하시렵니까? 네, 큰돌입니다. 자, 오늘도 개발자의 고민, 개고민 컨텐츠를 해볼까 하는데요. 자, 오늘 컨텐츠의 이제 사연은 PHP 개 잘하는데 java 해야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대학교 사 학년 이 학기로 졸업을 준비하고 있는 취준생입니다. 아, 이제 이제 막학기이신 거죠. 취업을 준비하기 위해 이력을 정비하던 도중 고민이 생겨서 질문을 남겨봅니다. 지금까지 웹 backend 분야로 여러 프로젝트를 개발하며 다양한 경험을 쌓았습니다. 과분하게도 대회 수상 및 이십사만 명의 사용자가 이용하는 서비스 정도를 만들어서 제 기준에는 만족스러운 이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제 경험에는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현재는 실무에서 거의 쓰이지 않고 사람도 뽑지 않는 피에이치피를 사용하여 개발을 한 프로젝트가 많다라는 점입니다. 제 자신도 당연히 backend 분야로 취업을 위해서는 java, 스프링 언어를 다뤄야 한다는 점을 알고 있지만 지금은 이러한 경험이 없어서 웹 backend 분야로 지원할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물론 이 외에도 웹을 제외한 인공지능, 머신러닝 쪽에도 경험과 의미 있는 수상 경력이 존재하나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직 이 분야로 취업을 하기 위해 필요한 기본 지식과 이론 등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최근에 취업 시장에서는 취업에 필요한 framework와 언어를 제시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앞으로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당분간은 시간을 가지고 java, 스프링 등을 공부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이러한 경험을 이용해서 취업의 문을 두드려 보는 게 좋을까요? 취업의 시기가 되니 막막해 고민을 남겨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이십사만 명의 사용자가 이용하는 서비스를 피에이치피로 만들었다라고 해요. 그쵸? 자, 그럼 이거는 피에이치피를 정말 잘하는 사람이다 라고 할 수가 있죠. 피에이치피를 개 잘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분도 말씀하셨듯이 사실 피에이치피는 그렇게 이제 채용 시장이 좋지는 않아요. 않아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피에이치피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좀 설명을 하면은 예전에는 어, 라떼는 말이야 피에이치피랑 제이에스피를 기반으로 웹을 만들었어요. 진짜로 이 두 가지면은 뭐 다 만들었어요. 근데 요새 modern stack을 보시면은 보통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java, java, 스프링, 그리고 React 또는 뭐 server side rendering을 하게 되면은 Next.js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뭐 Node.js 플러스 React, Next.js, 물론 물론 Vue.js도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어떤 stack이 정형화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피에이치피는 사실 잘 안 하는 추세이긴 해요. 근데 어 만약에 이제 창업을 하신다. 창업을 한다면은 사실 상관은 없죠. 그쵸? 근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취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제 생각에는 창업을 해도 뭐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이십사만 명을 이렇게 좀 그렇게 좀 커버하는 그런 앱을 만들었기 때문에 창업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일단은 이제 질문이 취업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설명을 하면은 일단 제가 좀 드리고 싶은 질문이 하나 있는데, 돈이 좀 있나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자, 지금 이 사람이 피에이치피를 정말 잘하죠. 그쵸? 자, 그러면 피에이치피를 기반으로 회사를 다니다가 한 일 년 정도, 그러니까 회사를 다니면서, 다니면서 일 년 정도 java 스프링을 이제 사이드 프로젝트 이런 걸 해가면서 대기업으로 입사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그러니까 피에이치피를 기반으로 회사를 다니기에는 사실은 이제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이나 레거시 코드가 많은 그런 회사들을 들어갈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대학교를 졸업했기 때문에 이거를 다니면서 이렇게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이거 말고도 그냥 아싸리 그냥 일 년 동안 취준을 하겠다라는 방법도 있겠죠. 근데 사실 이제 저는 이거를 추천하진 않고 피에이치피를 기반으로 회사를 다니면서 이렇게 이제 취직을 했어요. 그쵸? 취직을 하고 사실은 이제 대기업 이렇게 들어가려면은 그 이 년 미만의 경력이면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하고 이렇게 하는 게 돈도 벌고 시간도 낭비하지 않고, 지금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피에이치피에 대한 경력이 꽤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날리기가 좀 저는 좀 아깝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물론 피에이치피의 시장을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은 피에이치피는 열네 개, Wanted 기준입니다. 그리고 java로 설명을 하면은 칠십사 개나 된 거를 볼 수가 있고, 자, 이거는 이공이삼 Programmers Survey입니다. 그러니까 Programmers를 사용하는 개발자들이 이제 설문조사를 한 건데, 지금 보시면은 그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래밍 언어, 그러니까 내가 자신 있게 쓸 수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 그러니까 개발자가 많이 쓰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봤을 때 지금 보시면 java가 사십 퍼센트예요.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자, 우리의 PHP 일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은 이게 채용 시장을 대변하기도 해요. 그만큼 많은 프로그래머가 java를 하고 많지 않은 프로그래머가 피에이치피를 한다라는 거니까. 이것도 그렇고, 이거는 이제 Stack Overflow의 이공이삼 survey 같은 거예요. 이거를 보시면은 가장 유명한 언어가 뭐냐라고 했을 때 JavaScript. 그 다음에 java가 이제 나올 겁니다. java 왜 안 나오지? 나왔죠? java 삼십 퍼센트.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가 봐야, 자, 심각하게도 피에이치피가 없어요. <laughs> 자, 아, PHP, 어, 있어요. PHP 십팔 퍼센트. 그쵸? 이거는 꽤 되네요. PHP 십팔 점 오 퍼센트, 그리고 java 삼십 퍼센트. 이것도 그렇고, 이게 이제 연봉도 있는데, 연봉을 보시면은 피에이치피가 가장 이렇게 좀 낮아요. 피에이치피가 이렇게 낮고, 어, java랑 JavaScript가 이렇게 좀 칠만 사천, 칠만 이천 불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채용 시장도 적고 연봉도 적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저는 이제 java를 했으면 좋겠지만 사실은 이런 이십사만 명의 서비스를 좀 처리한 경험을 날리기는 좀 아깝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얘기를 하면은 서른한 살 개발자 신입으로 도전하기 힘들까요? 라는 건데요. 서버 개발자가 되기 위해 독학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 년 조금 더 했고 곧 이력서를 넣으며 본격적으로 취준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경력도 없고 공백기, 나이가 부담돼서 선뜻 지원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물론 자격증도 따고 작은 스터디나 커뮤니티에 참여하기도 했지만 영향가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한국 나이 서른한 살 신입으로 도전하기 많이 어려운 나이일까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것 좀 답변을 준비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서른한 살까지 뭘 했냐, 뭐 열심히 살았냐, 아니면 뭐 여행을 했냐, 이런 거에 대한 적절한 답변을 좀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서른한 살이 좀 늦을 수 있죠. 그쵸? 좀 어렵긴 해요. 어렵긴 하지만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고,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개발자로 진로를 잡았죠. 그러면 사실 서른한 살에 내가 힘들까라는 고민은 사치예요, 사치. 그러니까 이 고민을 해봤자 내가 뭐 그 얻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는 이분은 최선의 선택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내가 하는 모든 선택은 최선의 선택이다. 어? 어렵지만. <laughs> 어렵지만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 그리고 자격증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여러분 자격증 필요 없습니다. 그쵸? 작은 스터디나 커뮤니티에 참여했지만 영향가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봐요. 지금 없을 것 같다? 어? 안 해본 거 아니에요? 그쵸? 이러면 안 되죠. 이거 도움이 돼요. 물론 커뮤니티는 도움이 안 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스터디 모집해요. 물론 커뮤니티는 도움이 안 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스터디는 무조건 도움이 됩니다. 진짜 스터디를 모집해서 합시다. 그러니까 지금 유월 거의 말이 됐죠? 유월 말까지 인프런에 스터디 있어요. 지금, 지금 보시면 인프런에서 이렇게 스터디 이렇게 모집할 수 있잖아요. 그쵸? 물론 다른 사이트들도 많지만 저는 이제 이 사이트를 추천을 드리고, 무튼 뭐 지금 뭐 지금도 봐요. java 뭐 백엔드 개발자 독서 스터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쵸? 뭐 이런 걸 한다던가. 그쵸? 이런 거 하면은 백 퍼센트 도움 됩니다. 그쵸? 그렇게 하시면 되고, 어렵지만 어쩔 수 없다. 그쵸? 지금부터는 진짜 시간 낭비 안 하고 개발자라는 직업에 전념을 해서 하면은 충분하니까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